네, 안녕하세요. 손가락 튜터입니다. 영어를 어디부터 말을 해야 되는지, 외국인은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데 나 혼자 식은땀 흘렸던 그런 당황스러웠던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제가 약속드리는데 오늘 내용 보시면 웬만한 생활영어 가능하게 해드릴 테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는 무조건 말하는 사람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를 골라 쓰시는 거예요. 나 부러워, 나 아파, 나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아, 이런 식으로 약간 감정에 관련된 단어일 경우에는 I am jealous, I am happy 이런 식으로 I am을 써주시는 거고, 팔다리가 직접 움직여서 뭔가 직접 행동을 할 때는 이 am을 빼시고 I go to school, I study 이런 식으로 둘 중에 하나만 골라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조동사 이따가 제가 알려드릴 건데 조동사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고 나중에 부정문, 의문문 모두 똑같이 적용이 되니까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아무튼 jealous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I'm jealous. 나 부러워. 자, 돈을 많이 벌다 라는 건 직접 팔다리가 움직여서 돈을 버는 행동의 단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는 make a lot of money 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자, 나는 부럽다고 했는데 왜 부러울까요? 너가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너는 돈을 많이 벌어. 영어로 you make a lot of money. You make a lot of money. 너는 돈을 많이 버는구나. I'm jealous. 아, 나 부럽다. 지금 벌써 생활영어적인 말투가 하나가 완성이 된 거예요. 이 논리만 알았는데. You make a lot of money. I am jealous. 너 돈 많이 버는구나. 나 부럽다. 이해되셨나요? 이게 정말로 그냥 생활 영어적인 말투인 거예요. 조금 연동해서 빠르게 말하면 있어 보이는 차이가 있는데 You make a lot of money. I'm so jealous. 이런 식으로. 근데 이 논리에만 여러분이 집중하시면 이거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 더 길게 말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장소, 시간, 누구랑 같이 뭐, 무엇 무엇을 하다 이런 걸 설명하고 싶을 땐 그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일단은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 I am 또는 I 동사 이것만 무조건 집중을 해보시는 거예요. 나 일곱 시에 일어나. 그리고 나는 엄청 피곤해. 지금 제가 알려드린 논리만 집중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나 라는 문장이 있는데 한글 그대로 하면 I, 나는 at seven, 일곱 시에 wake up, 일어나 이렇게 되는 건데 영어는 말하고자 하는 포인트 I am이냐 I 동사냐 결론부터 딱 먼저 말을 해줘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I Wake up. 나는 일어나. 나는 동사. 이게 먼저인 거예요. I wake up. 부가 설명 일곱 시에 at seven. 뒤로 그냥 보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엄청 피곤해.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잘하셨습니다. And I am so tired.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는 거예요. I am tired. 느껴지는 단어, 형용사기 때문에 I am을 다시 붙여주는 거고, I wake up, 직접 일어나는 그 팔다리를 움직여서 일어나는 동사의 단어이기 때문에 I am을 빼고 그냥 wake up at seven and I'm so tired. 그리고 나는 엄청 피곤해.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다면 이제 조동사, 조동사로 그대로 이 논리를 갖고 오기만 하면 엄청나게 많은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I am하고 동사 이렇게 두 개로 제가 나눠놨죠. 조동사 논리도 똑같아요, 여러분. 맨 위에부터 함께 보실게요. I am jealous. 나는 부러워. 왜 부럽대요? You make a lot of money. 너가 돈을 많이 버니까. 자, 그 밑에는 I was라고 돼 있어요. 이 느껴지는 형용사 있잖아요. Jealous, I am sad, 나는 슬퍼, I'm happy, 나는 행복해. 이런 거 감정의 단어를 과거로 바꿀 때는 I am 이거를 바꾸는 거예요. I was jealous. 오케이? 뒤에 jealous라는 단어가 바뀌는 게 아니라 앞에 I am 이 형태가 바뀌어서 I was jealous. 그 다음에 보시면 you made라고 돼 있죠. 동사, 행동하는 단어는 이 동사 자체를 과거로 바꿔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you made a lot of money. I was so jealous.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는 뭐뭐 할 거야 라고 표현을 할 때 I will을 넣어주는 거예요. 조동사죠. I will을 넣어주는 건데 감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I will am jealous. 원래는 이건데 I will be jealous. M R is 이런 게 be 라는 단어로 통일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you will make a lot of money. 선생님, 여기서는 왜 you will be가 빠졌어요? 왜 빠졌을까요? You will 그 다음에 바로 동사기 때문에 그냥 be를 뺀 거예요. You will make a lot of money. 그 다음에 뭐뭐 해야 돼 라는 단어는 should예요. 나는 부러워야 돼. 나는 뭐뭐 해야 돼. 해야 되는 건 해야 되는 건데 또 감정에 대한 얘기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똑같이 I should be jealous. 이런 식으로 be jealous. 오케이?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 you should make a lot of money. 너는 많은 돈을 벌어야 돼. 뭐뭐 해야 돼. You should make a lot of money. 오케이, 뒤에는 동사였고 앞에는 jealous. 형용사기 때문에 be가 들어가고 뒤에는 be가 안 들어가고 이러한 차이예요. 나 뭐뭐 할 수 있어. I can. 그 다음에 또 감정에 관, 관련한 단어잖아요. 그러면은 be가 추가되는 거죠. I can be honest. 나는 솔직할 수 있어. 솔직한, 느껴지는 감정, 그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be가 추가된 거고 뒤에 너는 영어를 말할 수 있어. 말하다라는 단어는 동사기 때문에 you can be를 빼고 you can speak English. 너는 영어를 말할 수 있어. 자, 나는 뭐뭐 할지도 몰라. I might. 뭐뭐 할지도 모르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대 오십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I might 이라고 먼저 던져주고 그 다음에 틀릴지도 몰라. 이것도 형용사기 때문에 be를 추가해 준 거예요. I might be wrong. 나는 틀릴지도 모르겠다. You might make a lot of money. 이해되셨나요? I might be wrong. 나는 틀릴지도 모르겠다. You might make a lot of money. 너는 많은 돈을 벌지도 모르겠다. 만약에 여러분이 나는 틀릴지도 모르겠다, 이러한 뉘앙스를 추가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는 틀렸어, 지금 나는 틀렸어 하시면 그냥 I am wrong. 형용사를 넣어주면 끝이에요. I am wrong. 나는 틀렸어. 근데 맛깔나게 미래 시제라든지 뭐뭐 할 수 있어 라든지 뭐뭐 할지도 모르겠다 라든지 이런 게 추가될 때는 I will, I should, I can, I might 이런 게 들어가고 be를 쓰느냐 아니면 그냥 동사를 쓰느냐, 이러한 둘 중에 하나만 골라 쓰는 스킬, 이것만 훈련이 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지막에 보시면 I wanna, I want to, 나 뭐 하고 싶대요. 뒤에 단어를 보니까 a better person, 더 나은 사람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더 나은 형용사, 명사의 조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I wanna be a better person 이런 식으로 되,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보시면 I want to be가 없고 make a lot of money. 왜 be가 없죠? 동사기 때문에 be가 빠진 것 뿐이에요. I wanna make a lot of money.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거의 다 이해를 하셨다면 제가 얼마나 많은 말을 지금 만들 수 있는지 바로 연습해 볼게요. 우리 아까 했던 문장이 있었죠? I wake up at seven and I'm so tired. 나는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굉장히 피곤해. 반대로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날 거야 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렇죠. I will wake up. 조동사, 뭐뭐 할 거야. 그거에 해당하는 조동사 will을 갖고 와서 I will wake up. 그래서 I will wake up at seven. I'll wake up at seven. 그리고 운동할 거야. And exercise. I'll wake up at seven and exercise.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나서 운동할 거야. 계속 이어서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러면 일곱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면 나는 엄청 배고플지도 모르겠다. 엄청 배고픈 상태는 starving, starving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자, 나는 뭐뭐 할지도 모르겠다. 영어로 어떻게 하죠? I might. Might를 사용해 주시는 거예요. 그쵸? 근데 자세히 보면은 starving이라는 단어가 느껴지는 단어, 형용사기 때문에 I might starving이 아니고 I might be, be가 필요한 거죠. I might be starving. 나는 엄청나게 배고플지도 모르겠다. 지금 굉장히 긴 문장을 여러분 스스로 하고 계신 거예요. 자, 이거를 과거로 이제 한번 말해보는 거예요. 과거는 I was 형용사 또는 I 동사의 과거 둘 중 하나를 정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났고 엄청 피곤했어. Wake up의 과거는 woke up, woke up, woke up. 나는 일어났어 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I was wake up 하시면 틀린 거예요. 왜냐? I was는 감정을 말할 때 쓰기 위해서 I was, 과거를 쓰는 거고 동사의 과거는 이 동사 자체를 바꿔주는 거라고 했어요. 둘 중에 하나 골라 써야 돼요. I woke up at seven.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났고 and 그리고 나는 피곤했어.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I was tired. 이해되셨나요? I woke up at seven and I 그래서 I woke up at seven and exercised. 나는 일곱 시에 일어났고 그리고 운동했어. 과거를 두 개만 말해준 거예요. 이번엔 상대방한테 조언을 해주는 거예요. 너는 일곱 시에 일어나야 돼. 그리고 운동해야 돼. 너는 뭐뭐 해야 돼 라는 조동사가 뭐죠? Should. 아까 위에서 알려줬죠? Should. 너는 뭐뭐 해야 돼. You should. 여기까지 말을 했어요. You should. 일어나야 돼. 동사기 때문에 그냥 붙여주면 돼요. You should wake up. 너는 일어나야 돼. At seven. 그리고 and exercise. 그리고 운동해야 돼. 이해되셨나요? 자, 이렇게 상대방이 나한테 조언을 했어요. 야, 일곱 시에 일어나서 너 운동해야 돼. 그러면은 약간의 반항심이 생길 수 있어요. 나도 일찍 일어나고 싶어. 나 뭐뭐 하고 싶어. 뭐였죠?
I want to. 요거를 줄여서 I wanna라고 표현을 하죠. I wanna wake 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도 일찍 일어나고 싶어. 일찍 이런 거는 부가 설명이기 때문에 뒤로 가는 거죠. 먼저 포인트부터 딱 던져줘야 돼요. 나는 뭐뭐 하고 싶어. I wanna wake up early. 일찍 일어나고 싶어. 근데 영어로 but 나는 할 수 없어. 영어로 I can't. 간단하죠? I wanna wake up early, but I can't. 여기까지만 끊어주고. 이해되셨죠? 여기서 끝내지 말고 또 한번 이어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어로 because 나는 두 시까지 일해. 결론이 뭐죠? 그렇죠. 나는 일해. 이거부터 먼저 내뱉어야 된다고. I work. 언제까지? Until two A M 이런 식으로 부가 설명은 뒤로만 보내주면 된다. 다음 예문 보실게요. 우리 퇴근하고 만날 수 있어. 그리고 영화 보러 갈 수 있어. 우리 뭐뭐 할 수 있어. 영어로 어떻게 하죠? We can. 여기에 해당하는 조동사는 can이겠죠. 뭐뭐 할 수 있어니까. We can. 그리고 만나다는 meet 이라는 단어인데 이게 동사기 때문에 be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we can meet 퇴근하고 뭐뭐 이후에 after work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우리 만날 수 있어. We can meet. 또는 둘 이상이 모일 때는 사실은 meet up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we can meet up 까지 써주시면 완벽해요. We can meet up 퇴근하고 after work 퇴근하고 나서 만날 수 있어. 그리고 and go to the movies. Go to the movies 영화 보러 갈 수 있어. Go to the movies 영화관에 영화를 보러 가다 라는 동사예요. We can meet up after work and go to the movies. 이해되셨나요? 나 너 일곱 시에 스타벅스에서 만날게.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미국에서는 어디 어디에서 보자, 어디 어디에서 만나자를 I will meet you 라고 표현을 해요. 이걸 직역하다 보니까 좀 어색한 건데 일단 이렇게 할게요. 아무튼 뭐부터 내뱉어야 된다고 했죠? 결론, I am이냐, I 동사냐. 여기서는 미래 시제이기 때문에 I will 하긴 할 건데 어떤 걸 한대요? 만난대. I will meet 누구를? You. I'll meet you. 그 다음에 장소랑 시간이 둘 다 나왔죠? 일단 무조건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거예요. 생활영어는 이 정도는 틀려도 다 되거든요. 근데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장소를 쓰는 게 맞아요.
I will meet you. 어디에서 만난대요? At Starbucks. 스타벅스에서 만날 거래요. 몇 시에? At seven. 이렇게 되는 게 맞는데 생활 영어에서는 일단 I will meet you 이것만 말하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거는 의사 전달이 확실히 된 거예요. 그 다음에 at seven을 먼저 말하셔도 이 정도 실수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마음의 여유는 가지시고 공부를 편하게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문장을 이제 과거로 바꿔보는 거예요. 나는 일곱 시에 스타벅스에서 제임스를 만났어. 그리고 우리 영화 보러 갔어. 첫 번째가 나는 일곱 시에 스타벅스에서 제임스를 만났대요. 나는 제임스를 만났어. 나는 뭘 했어. 이게 중요한 거예요. 과거죠, 과거. meet의 과거는 met이에요, met. 그렇기 때문에 I met James. 제임스를 만났대. At Starbucks at seven. 스타벅스에서 일곱 시에 제임스를 만났어. And 그리고 우리는 영화 보러 갔어. 이제 주어가 바뀌게 되는 거죠. And we went to the movies. 원래 단어는 아까 뭐였죠? Go to the movies. Go to the movies였는데 go의 과거는 went이기 때문에 we went to the movies. 이렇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나는 속상하고 짜증나서 걔한테 소리 질렀어 라는 표현이 있어요. 나는 속상하고 짜증나는 이 중간의 감정이 upset이라고 하거든요. 단어가 upset. 요거는 느껴지는 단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나는 속상하고 짜증났어. 과거잖아요. upset을 과거로 바꿔야 될까요? 아니면 딴 거를 과거로 바꿔야 될까요? 그렇죠. I was upset. upset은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형용사, 느껴지는 단어는 바뀔 수가 없기 때문에 앞에 I am, I was 이거를 과거로 바꿔준다고 설명드렸어요. 나는 소리를 질렀어. 이거는 동사예요. Yell, 소리 지르다. I yelled. 드가 붙어서 과거로 바꿔준 거죠. I yelled at him. 걔한테 소리 질렀어. 이해되셨나요? 확실히 여러분 잘 이해하고 계시죠? 자, 우리는 서로 가까운 데 살고 같은 학교 다녀. 내 생각엔 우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금 문장만 긴 것 뿐이지 제가 알려드린 논리만 제대로 이해하고 계시다면 이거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가까운 데 살다. 서로 가까운 데 살다는 어, live close to each other 이라는 단어를 써요. live, 살다, close, 가까이, 누구랑 가깝게, to each other. 서로 서로 가까이.
우리는 가까이 살아. 살다라는 단어는 동사기 때문에 we live. 이렇게 바로 가는 거예요. We live close to each other. 우리는 서로 가까운 데 살아. And 그리고 학교를 다니는데 같은 학교래요. Go to the same school. The same만 앞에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go to school 하면은 학교 다녀. Go to the same school. 같은 학교에 다녀. 내 생각엔 I think 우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 자, 여러분, 우린 뭐뭐 할 수 있어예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조동사를 we can으로 쓰는 거죠. 우린 할 수 있어. We can. 근데 좋은 친구라는 거는 형용사 good friend, 좋은 친구, 형용사 명사의 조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we can 하고 뒤에 be가 필요한 거예요. We can be good friends. I think we can be good friends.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We live close to each other and go to the same school. I think we can be good friends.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만약에 여러분이 우리는 지금 좋은 친구야. 조동사의 느낌이 없어요. 그냥 우린 좋은 친구야 라고 하실 거면 조동사 필요 없이 we are good friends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 우린 좋은 친구가 될지도 몰라. 이러한 뉘앙스를 추가할 때는 조동사가 필요하잖아요. We can 그 다음에 be good friends. We might be good friends. 좋은 친구가 될 수도 될지도 모르겠다. We will be good friends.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될 거야. We should be good friends. 우리는 좋은 친구가 되어야 돼. 모든 영어는 이 기초 논리대로 움직이는 거고 여기에다가 부정문, 의문문까지만 여러분이 똑같은 논리로 공부하시잖아요. 생활 영어는 정말로 정말로 가능해요. 그러니까 어려운 걸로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기초 논리, 느껴지는 단어냐 동사냐, 조동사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잖아요. 지금 여기서 부정문, 의문문만 추가해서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생활영어 충분히 가능하니까 여러분 굉장히 어려운 거 막 문법 용어 써가면서 be동사는 은는이가 이런 걸로 공부하실 필요가 전혀 없으세요. 영어 실력이라는 거는 가르치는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만큼 저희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저희 정식 강의를 추천드리는 거고요. 오늘 이 영상이 백 퍼센트 다 이해가 되셨으면 요즘 제가 올리고 있는 거 있죠? 영어 결론부터 말하기 일, 이, 삼, 사, 오 막 이렇게 연습하는 거 있잖아요. 부정문도 있고 의문문도 있고 다양한 영어 표현도 있으니까 그 영상 함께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아, 영어 회화 진짜 할만한데? 라고 느끼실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